실제로 식었다고 보는 게 맞아요. 실제로 그 싫었다고 인터뷰한 거는 영숙이 진실을 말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영수가 계속해서 장거리 문제로 자기가 연애 권력의 통제권을 가져가고 싶어 했기 때문에 영숙은 거기서도 한번 더 팍 식었을 거예요. 그만큼 외부 환경 탓하는 사실 남자는 굉장히 매력이 떨어지거든요. 이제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근데 영숙분은 확실히 영수분에게 식었어요. 그만큼 솔직히 매력 있는 상대는 아닙니다. 영수분이. 그래서 계속 말하잖아요. 내가 굳이 이렇게? 왜냐하면 사실 영숙분 정도의 외모라면은 맘만 먹으면 자기가 서울로 간다? 그러면 경기도 안양 사는 영수분이랑 차원이 안 돼요. 영수분도 솔직히 이걸 알고 있어요. 경기도 안양이 청담동은 아니라는 것을. 도산대로 가면 솔직히 영숙분에게 대시하는 남자 있습니다. 그게 정답이에요. 그게 차가운 연애시장. 여성분들은 끝까지 그 정도 외모라면 남자를 충분히 홀릴 수 있다는 걸 영숙분도 알아요. 영숙분도 자기가 아름답다는 걸 압니다. 여자분들은 자기 외모에 대해서 정확히 어느 정도 가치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요. 그 영수가 그러면 청담동에서 영숙에게 대시하는 남자를 상대할 수 있냐? 경기도 안양남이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건 스펙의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만큼 확 전선이 확대되는 걸 영수는 못 버텨요. 영수는 다른 남자들과의 경쟁이 커지면은 영수는 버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미 현숙도 컨트롤 못하는 상태예요. 영수는 현숙도 딩크로 자기가 통제권을 가져오고 싶어 했는데 어디서 읽고 배운 건 있어가지고 현숙이 그냥 그러면 그냥 안 낳고 말종, 아니 낳고 말종 이러죠. 그냥 이래버리죠. 낳을 수도 있고 안 낳을 수도 있는데요. 현숙이 갖고 놀아버린 겁니다. 영수 너 그 정도밖에 안 돼? 연애 권력 통제? 그거 내가 학창시절에 담임 선생님이랑 하고서 나 서울대 간 사람이야. 너 그 정도로 나랑 뭐 시비 걸려 하지 마. 이렇게 딱 선을 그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영수가 뭐라 했냐면 전 편안함을 영숙에게 느껴요. 그만큼 현숙이 어렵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영수가 인터뷰 내용을 잘 들어보세요. 영숙이 더 편안해요는 영숙이 갑자기 편안해진 게 아니라 무슨 소파도 아니고 현숙이 어렵게 자기의 연애 권력을 연애 권력에 대한 통제권을 차단해버리니까 현숙한테 아 이거 게임이 안 되네. 그 도망치자라고 영숙분에게 도망쳤는데 영숙분도 아 뭐지? 이 남자? 그냥 변명돌이었나? 팍 식어버린 거죠.